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뭔 상황이냐면요. 제가 글로벌 르네 멤버십으로 가입해서 제 이름이 영어 이름이었거든요. 근데 제가 어제 제 카드들 정리하다가 그냥 어? 포카 새로 넣을 거니까 그냥 주민등록증만 챙기고 나머지 다 빼야겠다 해서 그냥 주민등록증만 띨롱 들고 왔는데 한글이 적힌 주민등록증은 아예 입장이 안 되는 거예요. 일곱 시 오십칠 분이라 여덟 시까지 오면은 제 번호가 인, 인정이 되는 건데 그건 이미 날라갔고 여덟 시 사십 분, 그러니까 이 차 그 지각자들 그 시간대라도 와야지 이 미니 팬미팅 입장이라도 가능한데 저희 집이 되게 멀거든요. 저 오늘 아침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나서 다섯 시 첫 차 타고 여기 일곱 시까지 왔는데 근데 그 팬, 팬매분이 너무 제가 진짜 막 애걸복걸 이렇게 해봐도 너무너무 단호하게 그냥 아 당연히 안 된다. 공지에 써있었다. 물론 맞긴 한데 난 내, 내, 내 이름인데 내 이름 그거 그냥 일단 퀵 서비스 두 업체에 전화를 해봤는데 애초에 잡는 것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생각한 게 물건만 실어서 카카오 택시를 불렀어요. 여행 가시는 저희 엄마한테 정말 죄송하지만 제 막 신용카드들, 카드들, 신분증, 여권 이런 거 다 챙겨서 그것만 차에 태워서 보내달라고 부탁을 드렸고 제가 설명드리니까 알겠다 하시고 오고 계시는데 지금 한 시간 남았거든요. 그 안에 오면은 입장은 가능한데 그 뒤에는 진짜 안 된다. 너무 안 된다. 이렇게 진짜 진짜 그냥 완전 초진질 표정 그걸로 하셔가지고 그냥 지금 너무 허탈해요. 뭔가 첫 오프고 그리고 진짜 기대했는데 왜냐면 엠카가 진짜 가까이서 볼 수 있대서 그리고 번호도 너무 좋은 번호대라 어젯밤에 진짜 너무 설레서 이 짐들 싸느라 막 루네봉이랑 루네봉도 오늘 처음 쓰는 거고 이건 받았거든요. 응, 응원지? 근데 받으면 뭐함 못 들어가는데 물론 제가 멍청해서 못 챙기고 그런 거지만 아니 근데 너무한 거임. 그리고 이건 그냥 혹시라도 저 같은 실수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진짜 혹시 모르니까 그냥 공방 같은 거 가실 때 여권이나 운전면허증 아니면 신용카드, 물론 민증은 필수적으로 그냥 자기 신분 증명할 수 있는 거 다 챙겨가세요. 뭐 제가 진짜 막 그 한 시간 안에 할 수 있는 게 그냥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제가 사실 지금 퇴사한 지 두 달 조금 지난 개백수 상태거든요. 근데 그 두 달 동안 약간 제 삶의 활력소가 되어준 앤팀인데 이런 일련의 사태를 겪고 나니까 또 엄마한테 그 막 엄마 나 뭐 좀 울면서 막 전화를 해보고 엄마도 저한테 약간 아, 알겠고 택시에도 태워 보내줄 건데 조금 왜 그렇게까지 하는지 모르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걸 보니까 갑자기 약간 현타가 왔어요. 그래서 진짜로 그 콘서트 끝나면 진짜 다시 시즌에 엄청 열을 올려서 제 자아 실현을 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 나의 메인 이벤트 그게 갑자기 바사삭되고 의주를 못 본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아 진짜 멘탈이, 멘탈이 나간 것 같네. 어제 쭈락방 너무 귀여웠고 진짜 오늘 본다는 생각에 설렜는데 지금 볼 수 있을지 없을지도 확실하지 않아서 그냥 기도해야 됩니다, 진짜로. 저 같은 경험하신 분이 계신가요? 진짜 나 너무 어이가 없네. 사실 지금 약간 반 포기 상태인데 왜냐면 그 택시가 아홉 시 십 분 도착 예정이라 진짜 잘못하면 미니 팬미팅도 못 들어가고 그냥 상한 길바닥에 버려진 르네 새끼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반 포기 상태예요. 이건 제가 그냥 불행을 컨텐츠라도 만들자 싶어서 올립니다. 카카오택시는 그래도 언제 도착하는지 실시간으로 뜨니까 약간 보면서 그냥 마음이 정리가 되는 것 같은? 사실 하나도 지금 정리는 되지 않지만 앤팀 보고 싶다. 왜냐면 제가 덕질을 지금까지 했을 때 한국 아이돌들은 그냥 언제든지 한국에 있으니까 그냥 굳이 제가 공방을 가지 않아도 그렇게 진짜 가고 싶다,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안 해, 못 했는데 일본에서 활동을 하니까 그 이런 음악 방송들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덕메이트라도 있으면 같이 얘기하면서 좀 기분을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입덕한 지 두 달밖에 안 됐고 르네 친구가 한 명도 없기 때문에 지금 그냥 혼자서 영상이라도 찍고 있는 거예요. 언제부터 아이돌 공방이 이렇게 인증을 빡세게 하는 거지? 와츠인마이백이나 하겠습니다. 이건 의주를 닮았다고 트위터에서 모야가 돌았던 야스퍼고요. 파우치랑 르네봉, 계륵이 된 응원법. 어제 진짜 영상 보면서 응원법 많이 공부했는데 보조 배터리, 이따 만날 친구 줄 거.
여기도 냐스퍼가 있어요. 그리고 자콘에서 의주가 푸딩 미션으로 했던 게 너무 귀여워서 폼폼푸린도 달았어요. 아침에 차고 나온 핀도 잃어버렸네요. 그냥 뭐가 전반적으로 안 되는 날인가 보네요, 오늘. 지금 너무 슬퍼서 그냥 여기를 뜨고 싶은데 어차피 가능성이 없는 걸 알게 됐으니까. <laughs> 근데 제 여권이랑 카드들이 택시로 오고 있기 때문에 그걸 받으려고 기다려야 됩니다. 유비무환 마인드로 이것저것 카드들이나 이런 걸 빼지 말고 그냥 다 챙겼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후회가 드네요. 아마도 아까 그 팬매니저분들 옆에 있던 그 투표판으로 오늘 미니 팬미팅에서 얘기를 할 것 같은데 너무 재밌겠다. 좋겠다. 하지만 또 기회가 있겠죠? 그리고 제가 왜 앤팀을 갑자기 좋아하게 됐냐면 사실 회사 다닐 때는 너무 그냥 일집 일집 반복이고 너무 일에 치여가지고 누구를 파거나 이런 거를 안 한 지가 되게 오래됐거든요. 딱 이제 백수가 되니까 마음이 갑자기 여유가 많아져서 그런가 우연히 그냥 의주가 말하는 영상을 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.
니아와나.
그래서 그냥 사랑에 빠졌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좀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좋아하는데 근데 의주는 뭔가 그 일본 현지화 그룹 안에서 심지어 나이도 제일 맏형도 아닌데 리더를 맡으면서 일본어도 열심히고 그냥 뭔가 그룹 챙기는 것도 열심히 그 모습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상암에 와서 메가커피 한잔하고 우울증, <laughs> 우울증을 얻고 집에 돌아가는, 심지어 오늘 약속 있어서 집에도 못 돌아가고 서울 어딘가에서 뺑뺑이를 쳐야 되는 그런 입장에 놓여 있는데 언젠간 이런 날도 추억이 되겠죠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말이 안 나오. 방금까지 너무 많은 얘기를 하고 있어서.
그냥 여기 지금 다죽자 월드.
<laughs> 진짜 다죽자 월드. 이렇게 현실 인간이랑 대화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.
저도요. 저 아니면 너무 우울했을 것 같은데. 몇 층 가세요?
저 첫 콘은 이 층 가고 둘째 날은 삼 층이요.
그래도 이 층이면 잘 보일 것 같아요.
이런 이벤트 없이 그냥 콘서트 이 층 가면 어 이 층 간다 좋다 하고 이랬을 텐데 엠카를 놓치고 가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약간 세상의 쓴맛을 보게 되는.
아. 아니 이건 세상의 쓴맛이 아니라 약간 억까죠.
어, 근데 진짜 억까 맞는 것 같아요.
진짜. 아니 그리고 저 심지어 오늘 오하사 육 위였거든요. <laughs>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왜 걸렸지?
아니, 나쁜, 나쁜 순위가 아닌데?
그리고 저 심지어 어제는 오하사 십이 위였는데 십일 위인가? 십이 위였는데 당첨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드디어 됐다. 오하사랑 이거 오는 반대인가 보다. 당첨은 반대인가 보다 이러고 있었는데 또 오늘 보니까 <laughs> 아닌 것 같기도. 아니 육 위의 하루가 이러면 이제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는 어떤 삶을 살아가시는 건지.
진짜 공포다. 뭐 안 잃어버리게 조심하세요. 저 아까 정신없어가지고 막 뭐 흘리고 그랬어요. 그냥 옆에 있는 팔찌 달린 르네분들을 시기하고 질투하고.
진짜 들어오잖아요? <laughs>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게 너무 웃기다.
<laughs> 갑자기, 갑자기 편집.
무슨 색 좋아하세요? <laughs> 무슨 색 좋아하세요?
의주니까 하늘색 아니면 주황색도 괜찮을 것 같아. 귤이니까.
약간 살구색이랑 하늘색.
아니, 이거 너무 이쁜데요?
그거 할까요?
저 그럼 하늘색으로 하겠습니다.
이걸로? 하늘색?
감사합니다. 이거는 진짜 그냥 유마 거네요.
네. 와, 여기 근데 테이블이 약간 그 뭔지 아시죠? 인스타 감성 테이블. <laughs> 이 반지 이렇게
허리, 허리 꺾이는. <laughs> 또 테이블까지도 억까를 하는.
저 스티커도 가져왔어요. 저희 제 지인한테 보냅시다.
우와.
<laughs> 이런 거 바리바리 싸들고 다니는데 앤팀을 못 만나고 집에 가다니 진짜 불안하다.
<laughs>
아니 저 그래서 이것도 샀는데 그 뭐지?
맥도날드.
그러니까 맥도날드에서 자리를 맡아놓고 그 인증만 하러 갔다 온 거거든요.
음.
근데 걸려가지고 거기 한 사십 분 서 있느라 이것도 못 먹고 그냥 챙겨 나오고. 진짜 웃기다 이 상황. <laughs> 아 웃겨. 아,
진짜, 진짜.
예.
웃긴 거.
연세대에 놀러 왔습니다.
그렇게 명훈이처럼 연세대에 놀러 왔습니다 이러고 올릴 거임.
저한테 해줄 말씀 있으신가요?
힘내세요. 괜찮아요. 솔직히 한 공방당 한 열 명 넘게 삼십 명은 열 몇 명은 준비물 누락으로 엄청 많이 빠지는 걸 항상 난 지켜봐왔기 때문에.
그게 내가 되다니. 얘네는 내가 지금 외키인 거니까.
어.
<laughs> 이번에 아니면 이번이 또 막방이었거든. 이번에 꼴랑 음방 두 개밖에 안 들음. 그래서 더 간절했던 것 같은데. 아, 독수리가 있네요.
예.
하트를 따보겠어요.
음, 너 브이로거잖아.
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마키가 사준 건 아니지만 어머어머.
뭐, 뭐, 죄송해요.
나도 먹는다 브리또.
여행 온 것 같다. 짬남아.
연남아 연남아.
어, 연남아. 아, 너무 떨림. 땅 울림 볼 생각에.
떨래?
응.
아, 털어버릴 것 같아.
저, 그니까 나 에렌 죽일 수도 있어, 진심으로. 아, 이렇게 찍으면 카메라랑 눈 마주쳐서 나중에 보면 부담스러워. 내 스스로. 비켜줄까요? 아니, 아니. 괜찮아요. 내가 볼 거 아니니까.
<laughs> 어차피 한 조회수 십이 정도 되지 않을까? 오늘 너네랑 약속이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.
맞아.
아무 콘텐츠 없이 그 대참사 겪고 집에 들어갔다면 동굴에 갇혀서 우울증이 했을 듯.
진짜 너무 우울해.
근데 우울할 수밖에.
왜냐면 방금 사녹 후기를 봤거든.
아,
공방 처음이랬나? 이런 일이 <laughs> 처음이었어, 그치? 근데 약간 한국 팬 관리를 좀 해야 되지 않아, 내가?
음료 세 잔째.
다 다양한 걸 마시고 있어.
영화 보다가 자는 거 아니야, 근데?
그니까.
그럴 수도 있어.
그치?
근데 진격거를 보길 잘했어.
왜?
다죽자 월드잖아. 땅울림 하는 걸 보면은 좀 기분이 풀릴 것 같아.
알바하는 데에서 연락 왔는데.
왜? 뭔데요?
갑자기 몸이 피곤하니까 절망이 스물스물. 그러니까 자꾸 되돌릴 수 없는데 그 닥터 스트레인지처럼 과거를 계속 되돌리고 싶은데.
아니야. 앞으로 다시는 그런 실수를 안 할 거야, 너.
빨리 조언 좀 해줘.
다른 세계, 다른 시간선에 너가 갔을 거야.
시간선?
아니야, 앞으로 다시는 그런 실수를 안 할 거야. 정말 다시는. <laughs> 여기 영문 이름을 새겨.
맞아.
타투.
<laughs> 개어이없네.
돼지냐? Thank you. 약간 옛날에 이런 자석 유행했는데.
넌 내가 달팽이 크림 사줄게. 너의
따르다 맘. 브이로그가 잘 되, 브이로그가 잘 되면 내가 편집자로 일하면 돼. 취업 완료.
하말넘만처럼?
어.